일명 이 비행기는 약간 밀배 <laughs> 눈치 싸움 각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가면 갈 수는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갈 것 같아. 그래서 안 가는 듯한.
이런 경우에는 거의 이제 눈치 싸움 하다가 한 팀, 두 팀 정도 내리는 경우죠.
음.
제일 무난한 거는 중간에서 차량 파밍, 랜덤 리스폰 지역에서 차량 파밍하고 세번이나 자키 쪽, 지옥 북쪽이나 스토브 쪽, 일명 에버모어존이라 불리는 쪽 짤 파밍을 시작하는 쪽이 좀 오래 버티는 경우가 많이
네. 유리하죠. 네.
그렇죠.
나오죠.
네. 자, 일단 흩어지고 있고, 자, 일단은 밀배 쪽으로 한 팀이 좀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gasps>
그리고 위에서 판다 오방 선수, 어제 또 나왔던 물로 뛰어내린 선수죠.
네네.
판다 오방 선수의 모습, 밀배 쪽으로 향하고 있는 팀이 두 팀으로 확인이 되고요. 닌자 선수는 다섯 시 쪽에서 프리모스크 위쪽에서 좀 갈라져서 팀원과 파밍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루미노시티 게이밍은 약간 프리모스크 쪽을 프리 팜을 할 거라 예상이 되고요.
포친키 쪽으로, 네. 어, 네. 에버모어 선수가 지금 밀타파워 쪽으로.
음, 에버모어 선수 내린 옆에 주한 선수 있었나요? 저는 저만 못 찾았어요?
주한 선수를 못 봤어요. 제가
저도 못 봤어요.
네. <laughs> 아니 이거 이거 듀오거든요?
닉네임이 겹, 겹쳐 있어가지고.
<laughs>
<laughs> 아니 이거 이거 듀오인데 에버모어 선수 옆에 주한 선수 그 찾으려고 되게 넓게 시야를 보고 봤는데 안 보여요.
아, 그러니까 아까 예상하신 게 딱 들어맞는 거예요, 지금. 따로따로
네네.
아,
파밍을 하시는 거죠.
따로 over farming을 시도할 수도 있다.
와.
그러니까 스쿼드에서도 많이 나오는 장면인 게 스쿼드 한 팀이 한 마을을 터는 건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뭐 생존이 뛰어나거나 샷발이 뛰어난 선수가 따로 한 명이 기동성이 있는 차를 타고 뭐 사이드를 짤 파밍을 하는 식으로 하는데 듀오도 마찬가지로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음, 아 그럼요.
에보모는 보입니다.
오,
우측 벌목장이라고 불리는 위치에 바로 있고 위쪽에는 줄리아 티비 선수가 있고요.
그렇죠. 자, 에버모어 선수가 어제는 그래도 다섯 시 끝쪽으로 가서 좀 기분 좋게 일 등 했던 기운이 있는 지역인데, 자, 지금 주한 선수는 위치 확인이 됐나요 혹시?
아, 이번에 멀몬 선수와 스쿱 선수가 같은 팀이네요.
와, 리퀴드는 그러니까 근데 진짜 스쿰 선수도 그렇고 몰맨 선수도 그렇고
아, 이 팀, 이 팀을 주의 깊게 봐야 돼요, 정말. 네.
아.
정말 어제 좋은 기량 보여줬거든요.
오늘도 아주 어, 두 분이서 굉장히 멋진 모습 보여줄 것 같네요.
음, 주한 선수가 강북에 있다는 소식이 지금 잠깐 들어왔는데,
자, 역시나 제 예상대로
저는 아직 못 찾았어요.
아니 다섯 시랑 열한
<laughs> 주한 선수를.
네, 이게 분산 투자식으로 그러니까 일단은 따로 파밍을 해보자, 약간 이런 판단을 내린 것 같습니다.
시는 너무 멀지 않나요? 그래도 듀오인데? 자, 그리고 팀 리퀴드 헤이즈 선수와 올리 선수. 와, 이 팀도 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리퀴드는 네 명의 선수가 아,
올리 선수, 어! 올리 헤이즈 두 선수 다 상위권에서 머물렀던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에
네. 정말 이 팀도 역시나 예, 좀 상위권에 랭크가 되지 않을까 기대해봐도 좋을 팀이에요.
티에스엠은 예상대로 에이머 선수와 브레이크 선수가,
브레이크 선수.
음, 아, 어제 또 좋은 경기 보여줘서 네, 그렇죠.
이거 김영희 캐스터가 예상했던 대로 여포 메타, 그러니까 킬을 많이 하고 킬을 좋아하는 선수끼리 뭉쳤어요. 이 뜻은 무엇이냐? 초반 파밍을 하고 중앙섬, 그러니까 원의 중앙 자리 잡으면서 오는 걸 정리를 하겠다, 이런 뜻이거든요.
주한 선수 진짜 지옥 오프레 있어요.
어, 저 지금 매의 눈으로 확인했는데 지오고폴 강북 지역에 네, 파밍하고 있어요.
어, 그래요. 혼자 있었나요?
그러니까
에버, 예, 혼자 에버모어 선수 다섯 시에 있고요.
<laughs>
이런 플레이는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이런 플레이 저는 뭐 괜찮다고 봐요. 꼭 듀오라고 해서 뭐 같이 뭐 이렇게 따로따로 다른 지역에서 좋은 아이템 로,
어,
그렇죠.
레벨 쓰리로 탁 예, 무장해가지고 만나면 되죠.
아,
주한 선수는 원에서 가깝거든요. 그래서 아마 대충 파밍이 끝나면은 아파트 지역이나 집을 하나 먹고 합류하기 직전까지 아마 버틸 걸로 예상이 되거든요. 뭐
헉, 어, 발견했어요. 어, 사 배율로
오,
오, 빠릅니다.
짐을 땡겨. 어. 근데 이 거리에서 사 배율이 참 어려운데.
자, 애매하죠. 혼자서 있어요 지금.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서요.
어딘지 못
어.
아,
찾고 지금 다운됐기 때문에 솔로랑 다른 게 듀오가 아무리 적을 발견했다 해서 이제 먼저 쏘고 마무리가 안 될 경우 이렇게 역으로 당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게 좀, 예. 그렇죠.
그렇죠.
친구의 백업이 늦을 경우에는, 네.
예, 포지션을 잡아야죠.
지금 옵저버 거의 데스노트예요. 옵저버가 훑고 지나가면 다 잡힙니다.
<laughs>
<laughs> 샤카 선수 일단 기절했는데 눕 선수가 그래도 마찬가지로 눕혀주면서 한번 살려냈고요.
<gasps> 저 실피를 살리네요.
최대한 나무 뒤로 가서 한번 붙어보겠다는 건데 정말 위험해요.
어, 이 붙는 거를 정리를 안 하나요?
저 위치는 옥상에서 잡게 되면은 빼도 박도 못해요.
그렇죠. 근데 이미 붙은 것 같거든요. 나무 뒤쪽으로.
<laughs> 자, 이거는 정말 위험하거든요.
자, 보고 있습니다.
지금 살리고
어, 수류탄.
수류탄 일, 이, 삼 세고 삼 초 때
수류탄, 수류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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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던졌거든요.
어디서 수류탄 소리 난 것 같아?
과연!
살짝,
어, 예.
어, 와, 살았어.
네, 살짝 뒤로 넘어갔습니다.
살았네요.
앞으로 붙어야죠. 이거는 각 안 나오게 앞으로 좁혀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알기 때문에 일본 팀도 위로 올라와서 쪼이고 있거든요. 자, 위에서 다시 한번.
어, 좋아요. 자, 하나.
눕 선수 오늘 활약이 좋습니다.
어, 일단 힐부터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또 하필이면 공교롭게도 아,
아, 마무리되네요.
아!
마무리 일본 팀 킬 올려내면서
샤카 징기스칸이 지금 네, 한 명 유엠피로.
킬 올렸죠.
와.
그리고 윤루트 선수도 킬 만들어내면서 아, 역시
아, 좋아요.
와.
킬 하면 또 뒤처지지 않거든요.
음.
자, 나무 뒤에 붙었습니다. 한번 손 대줘야죠. 줄리아 티비 어제 카메라맨의 사랑을 독차지로 받았던 선수거든요.
그렇죠. 카구팔이 선호총, 메인 선호총인.
네.
어.
왠지 파트너가 스크... 오?
헉!
응?
이거 좀 너무 안일하지 않았나.
<laughs> 네.
밑에 각에서 충분히 볼 수 있는 거리였거든요.
자, 줄리아티비 선수가 대치 중인 상황.
저 괜히 팀원을 복수한다는 마, 마인드보다는 그냥 빠질 수 있으면 빠지는 게 좀 더 좋거든요.
이게 대회이고 그리고 혼자 살아남더라도 어쨌든 끝까지 최대한 이 팀의 승, 이 포인트를 올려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팀의 복수 물론 중요하죠.
그렇죠. 대회니까요.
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생존이거든요.
그렇죠. 좀 더 현명할
아,
아,
필요가 있는데, 아, 아쉽네요.
잡히게 되네요. 주안 선수 혼자 또 강북에서 빨간색 빛나고 있죠.
말씀드렸죠.
주한은 강북지킴이, 강북사령관.
네. 아이 뭐 이 선수에게 뭐 세 번째 자기장은 아프지도 않아요.
에버모어는 어딨죠?
정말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네.
야, 대한민국 중계를 보시는
어, 에버모어
어, 에버모어.
분들에게 아, 역시
진입하고 있습니다. 자, 도핑,
당당하게
아까 말씀드렸죠?
도핑 상태를 보니까 어,
에버모어 선수와 주한 선수는 over farming 할 게 눈에 보인다고
자, 이쪽 조심해야 될 게 케이크 선수 따기만 하는 위치고 그 앞쪽 집에는 클라우드나인 선수들이 있었거든요.
기다리고 있어요.
네.
Over farming thank you 이러면서 바로 받아갈 수 있거든요.
이쪽 지역 앞에 문구 보이면은 자랑스러운 한국팀 로고가 있거든요.
음. 자, 이 와중에 자, 주한 선수 길 따라서 오고 있는
소리를 들었죠.
자, 사령관님 복귀하십니다.
상황. 아, 입장하고 계세요.
자,
양쪽에서 이제는 들어갈 때가 됐다. 다음 건 아프다.
그렇죠. 스토버 쪽에 아래쪽에 있는 산간 지역 중에 좀 듀오 스쿼드는 좀 무리고 듀오가 좋은 위치가 하나 있거든요. 스나타워, 일명 스나타워로 불리는데 좀 상당히 높은 스나타워예요. 그래서 아래쪽 지역이 올라오는 지형을 전부 다 볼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그쪽도 선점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음. 딩셉션 선수랑 윤루트 선수가 킬 많이 올려주기 지금 사 킬째 기록했거든요.
제가 예, 기억하기 이 킬 이 킬째로 기억하고 있는데, 아, 여기 제가 말씀드린 스토버 지역에 좀 산간 지역을 내려다볼 수 있는 스나타워, 일명 스나타워로 불리는 팔각정 같은 느낌인데 여기가 상당히 좋거든요.
예. 네. 역시나 자리 선정은 기가 막혀요, 한국팀.
네.
그렇죠.
또 윤루트 선수 화면인데 여기라면 윤루트 샷발을, 그의 샷발을 볼 수 있는 구간이 아닌가.
음. 자, 이제 쉬운 한 명. 사실 원 크기에 비해서 정말 많이 살아남았어요. 지금 이 원에 쉬운 한 명이에요.
이 그쵸.
그냥 고개 한번 돌리면은 다른 팀 보이는 거예요.
네.
자, 지금 케이크 선수도 진입하고 있고 저 원이 아래쪽 해안가로만 안 잡힌다면 마지막 전투 지역이 아마 윤루트 선수의 있는 팀이 있는 팔각정 쪽으로 잡힐 거로 예상이 됩니다.
음. 어, 에버모어 선수와 주한 선수가 만났습니다.
지금
아, 이 두 선수가
드디어 만났나요?
근데 위치가, 아 근데 위험해요.
만났어요.
위치가 위험해요.
자, 여기 근데 만났는데 말씀해주신 대로 이거 차 틀었어요.
자, 틀었어요. 틀었어요.
틀었어요. 여기 자기장 밖으로 돌았어요.
봤다는 얘기예요. 예, 봤다는 얘기입니다.
그럼요. 드디어 만난 두 선수인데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원 자체가 아래쪽 해안가를 끼는 원이 잡혔기 때문에 지금 수상가 보트 위에서 대기하고 있는 팀이 한 팀이 보였었거든요.
자, 에버모어.
자, 항상 얘기하지만 overfarming은
윤루트 올리 잡아냈어요.
리퀴드 올리.
아,
제가 말씀드렸죠. 그 위치라면 그의 샷발을 감상할 수 있다.
윤루트 선수 또 샷은 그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거든요.
자, 리플레이 보여줘야죠.
리플레이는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겁니다.
네, 지금 해안가 라인에 에버모어 선수가 진입할 거로 예상이 되는데,
자, 옵저버님, 리플레이 기능은 이럴 때 쓰는 겁니다.
자, 엘지 닌자. 자, 에버모어 먼저
에버모어
에버모어
진입했어요.
선수, 예.
선수가 피가
자, 근데 닌자 선수 움직임이 본 것 같거든요. 박아야죠. 주한 들어가야죠.
아,
버기 버리면서 조심해야 돼요. 같은 팀 치면 안 돼요. 살포시.
이게 그 용왕 메타.
음.
네, 저게 영리한 게 주한 선수의 플레이 영리한 게 저 버기가 물 안으로 앉는 플레이가 정말 나중에 신의 한 수가 될 수 있는 게 저거 하나가 엄폐물이 될 수 있어요.
네, 아닐까요? 엄폐물이 될 수가 있죠.
그렇죠.
아, 헤이즈 선수까지 마무리 지었어요.
와.
리퀴드 팀. 헤이즈 선수와 올리 선수 팀을
윤루트 사 킬째,
와.
괴멸시켰습니다.
사 킬째 두 팀 닦았어요. 윤루트.
아, 정말 좋아요. 위치 선정도 너무 좋고. 근데 그에 반해서 이 다른 한국 팀인 에버모어 <laughs> 선수와 주한 선수는 아, 너무 괴로워요.
자, 방식이 달라요. 항상 말했지만 서바이벌 게임이기 때문에 살아남는 자가 승자입니다.
네.
그렇죠.
자, 이쪽도 이미 엄폐물 하나 만들어 놓은 상태고, 자, 거의 이 정도면 국가대표 수용 아닌가요?
뭔가 늘 처절하죠. 자, 그리고 닌자 선수가 또 노려주고 있어요.
자, 네.
닌자 선수는 어제부터 이렇게 한국 팀이랑 좀 많이 이렇게 붙어서 싸움이 많이 일어나네요. 그 와중에 브레이크 선수는 또다시 킬.
아, 원이 바깥쪽 잡혔어요.
아,
브레이크 이 킬째.
어.
첫 번째 고비를, 어, 이쪽이 일본 팀 데토네이터 선수들이 있던 자리인데 닦은 것 같죠?
예. 네, 뺏어냈어요.
밀면서 네, 밀어냈죠.
뺏어냈어요.
지금 원이 해안가에서 다시 위쪽으로 잡혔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에버모어 선수와 주한 선수가 다시 나와야 돼요. 나오면서 엘지팀을 만나게 될 건데,
어? 딩기스칸? 잡혔습니다. 엠비엘 선수에게.
자, 괜찮습니다. 이 좁은 원에 어떻게 삼십사 명이 있는 거죠?
아, 진짜 너무 원이 이 미니맵으로 봐도 원에 이게 형태가 보이는데 서른네 명이에요.
도대체 땅굴 파고 들어가 있는 거 아니...
그렇죠.
어, 윤루트?
윤루트!
자, 렉스 선수 킬 로그 뜨고요.
아.
어, 윤루트 잡혔어요.
윤루트 잡혔어요.
윤루트, 아, 양각 잡히면서 마무리됐네요.
네.
아, 이렇게 되면은 딩셉션 선수와 윤루트 선수는 정리가 됐고, 예.
이렇게 되면 해안가 쪽 라인에 있는 에버모어 주한이 엘지팀을 닦을 수 있느냐 없느냐 관건입니다. 같은 라인에 있는 용왕 메타에 있는 두 선수가 있기 때문에 나오면서 각을 잘 봐줘야 돼요.
음. 씨나인의 가장 에이스죠. 솔리드 에프피에스 선수.
엔비에이 선수 우승 후보 중에 한 명이라고 거론을 했던 팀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사람, 어, one shot?
에버모어!
One shot이? 에버모어 클리어했습니다.
아.
킬 로그 떴고요.
주한 선수도, 예, 주한 선수와 에버모어 선수가 그냥 한국 팀은 또 이렇게 마무리가 되네요.
네, 기절까지만 떴-, 네네.
아, 역시 솔로랑 듀오는 많이 달라요. 남은 선수 열네 명, 이제 원이 정말 좁습니다.
솔리드? 솔리드? 솔리드 선수는 아직까지 지금 살아남았는데 지금 없죠? 회복템이 없는 걸로 아까 보였기 때문에 만나, 만나요.
그렇죠.
이쪽에 연막도 뿌려져 있고 어그로 끌렸기 때문에
오, 씨나인 팀이 전원 생존이죠?
두 팀. 네.
예. 씨나인은 전원 생존. 이게 또 다, 역시 달라요. 진짜 솔로랑 듀오는 어제 사실 씨나인은 많은 힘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죠.
원의 중앙에 있는 선수들은 지금 엔비에이 소속 선수로 보였는데 중앙에 있다고 능사가 아닙니다. 지금 위치가 산간 지역이기 때문에 아래쪽과 위에서 양각이 나오는 구도가 나올 수 있어서 계속해서 움직여줘야 돼요.
음, 그리고 이 위쪽 지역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이쪽은 좋긴 한데 문제가 뒷라인에서 내려오는 자기장을 타고 내려오는 선수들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쵸, 요 사이에서 그쵸, 뒤도 봐줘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뒤와 앞을 다 봐야 되는 지금 상황이거든요.
아, 굉장히 피곤한.
네, 어쩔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래도 그거를 참고 나면은 이제 굉장히 유리한 위치에 있, 있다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아래를 보는 것보다는 뒤만 봐주면 돼요. 어차피 자기장이 앞으로 잡히기 때문에 뒤에서 내려오는 인원이 없나 있나만 확인을 하고 나머지 앞을 봐주면 되는 위치이기 때문에
그렇죠.
음.
나쁘지 않은 위치입니다.
이 첫 번째 경기는 서로 이 듀오 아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구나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냥 좀 편안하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닌자 선수 잡혔고요. 스쿰 선수가 혼자 남아서 아직까지 살아있어요.
지금 이 선수는 앞에 두 선수를 발견을 했는데 일단 쏘진 않았어요.
아, 이거는 네, 어쩔 수가 없었죠.
아,
이미 걸렸기
음, 네.
일단은 네, 들켜버려서
때문에.
자, 엠비엘 선수들 아까 빈번 해설이 언급해준 대로 어, 정말 좋은 기량 보여주면서 킬 계속해서 만들어 가고 있어요. 남은 선수 아홉 명.
자, 총소리 들린 쪽은 씨나인 쪽이었기 때문에 지금 위치 찾고 있죠. 스모크로 어그로 끌어보고 있고요.
자, 씨나인의 보그 선수가 씨나인의 솔리드 에프피에스 선수를 잡아냈습니다.
솔리드 에프피에스 네.
스쿰 선수 진짜 뭐죠 이 선수? <laughs> 아직까지 아까 몰맨 선수가 한 뭐 한 사십 명, 오십 명 이 선에서 정리가 됐거든요.
네네.
근데 아직까지 혼자 살아남아서 일 등각을 보고 있어요. 가장 우승에 근접해 있는 팀은 지금 현재로서 엠비엘 팀이긴 하거든요.
엠비엘 팀, 네.
위치를 확인했건지 지금 에스더블유 쪽에 클라우드나인 선수들이 있는 거를 지금 아까 머리 빼고만 봤죠? 쏴야죠.
어?
오!
오!
야, 이거는
오히려 밑에서
헤드샷을?
위치가 정말 좋은, 이건 그냥 샷발로 잡았다라고 봐야 될
네, 찍어 눌렀네요.
네.
정도로.
역시나
야, 뭐?
이거를 밀어, 밀어내나요?
씨나인이 만만치 않아요. 올라오죠, 올라오죠. 살리고 있는데 사운드 들었어요.
어?
사운드 들었어요. 바로 앞에서 보그 선수 잡.
아, 늦었어.
이렇게 되면은 씨나인은 더 이 자리 밀어냈고요.
와.
문제는 만약에 원이 아래쪽 잡힌다. 반대로 여기 내려와야 되거든요.
예. 어, 자 다시 한번.
어, 지금 씨나인?
최악의 위치가 될 수도 있어요. 원이 그쵸, 다시 돌아가야 돼요.
아, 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이러면은 이러면 문제가 돼요.
아.
이래서 방금 전에도 빨리 씨나인을 정리하고 아래로 움직일 준비를 하고 있던 건데 아,
음.
헬멧도 다, 네, 없네요.
헬멧들이 다들 없어요.
있는 척 해야죠 최대한.
살리자마자 다 엎드렸고요.
네.
여기도 없고요, 헬멧이.
어, 여-, 여기도 없네요.
이 선수들이 진짜 잘한다는 게 느껴져요.
그러게요.
<laughs> 헬멧이 있는 선수가 없어요.
저 여기 여기도 없네요.
어떤 선수죠?
어, 이 선수는 지금 아, 그 안전지대 완전 중앙에서 지금
네. 더블유티씨엔엔 선수 이거는 그냥 오는 거. 예, 이게 저 위치가 처음엔 좋았으나 두 번째로 좁혀질 때는 안 좋다는 이유가 이, 이 부분이에요.
오는 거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아,
내려오게 되면 어쩔 수 없어요.
연막탄 같은 거를 이용을 해야겠죠. 이런 상황에서는.
그렇죠.
연막을 뿌려도 좀 힘든 게 언덕 쪽에서 내려오면은 위치가 조금씩 보입니다.
음.
얼굴이든 다리가 보이기 때문에 수류탄
음, 이래서 수류탄으로 마무리하겠다. 이 대 이 상황이긴 하거든요.
최대한 무빙.
자, 여기에서
아,
아.
기절.
너무 많아요.
아, 더블유티씨엔엔 그리고 어, 자. 아, 잡아냈어요.
아, 마무리되네요.
미스레인. 이렇게 되면은 어제 경기, 그러니까 사실 이 더블유씨엔엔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좀 모습을 보였었는데 이 미스레인 선수는 사실 눈에 띄진 않았었거든요. 어제 경기에서는.